그럼요, 그럼요.
아니, 지우는 거 이걸 두 번 세 번 또 막 뭐 코튼에 묻혀서 할 시간이 어딨어.
음. 아, 어디 있어요?
피곤해 미치겠는데 집에 갔는데
어, 어, 어. 빨리 지우고 자. 저는 맨날, 아, 너 빨리 어디 회사가 그 왜, 그 버튼만 눌리면 화장을 깨끗하게 지워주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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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가 있으면 산다.
어, 어, 에이아이가. <laughs> 어.
<laughs> 너무 귀찮잖아요.
<laughs> 왜 내가 누워, 내가 그냥 피곤해서 누워있으면은 이게 기계가 쫙 쪄가지고 피부 케어까지 쫙 끝내고 난 그대로 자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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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지워주는, 어. 어, 어, 그럼 얼마나 좋으세요?
어.
근데 그런 게 현재는 없으니, 그러려면 이제 저 자극 없이 깨끗하게, 어, 이렇게 마무리까지 이렇게 지워질 수 있는 화장품이, 화장품을 쓰시는 게 답이죠.
음.
어, 음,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저는 돈보다 더 중요한 사람인데 그 시간을 뺏지 않는 제품이 전 좋아요.
음, 음, 음.
개인적으로 그래요.
그런데 또 깔끔하게 지워져야 돼.
어.
이, 막, 어, 어, 빡 나는 거죠.
어. 근데 이게 또 어설퍼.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화가 빡! <laughs> 어.
어, 빡빡 지워야 되는 것들을 하면 밤에 짜증나죠.
어, 너무 짜증나, 너무 짜증나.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설명을 드린 건데 저희 지금 음, 음.
자, 그리고요, 요 핑크 핑크가 하나 있어요. 요 핑크 핑크가 또 뭐냐면, 아, 그죠?
이 또 이 비마조님을 위한 제품.
이거 저의 제품입니다.
<laughs> 비마조, 어, 이 비마조님을 위한 제품.
이거 완전 짱이야, 짱이야, 짱. 이거, 이거. 이것도 어성초 추출물로 정제수 없이 그대로 들어갔는데요.
팔십 퍼센트. 음, 음,
여러분, 여기에 되게 중요한 게 펩타이드예요.
음,
모든 뭐 헤어가 됐건 피부가 됐건 우리의 모든 세포 조직은 단백질이잖아요.
음,
그 펩타이드로 재생을 도와주고 있어서 가장 중요한데, 제가 이걸 왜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
음,
저는 뭐라고요? 귀차니즘.
음.
어, 귀차니즘이니까 뭐가 또 합쳐져 있겠죠? 시간이 단축돼 있겠죠?
어, 그렇죠.
자, 한번 열어서 보여주실까요?
음, 자, 이게 보면 이게 쫙 이렇게 하시면 짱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끝에 스폰지처럼 되어 있어요.
음, 동그랗게.
자, 우리 아까 붓펜 타입 있었잖아요. 그걸로 모근 쪽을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붓펜이 아니라 스폰지로 되어 있어서 얘 하나로 스폰지로 모근 쪽을, 눈썹 모근 쪽을 딱 하시고 이 위에도 바르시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 컬링 부분으로 쫙 하면 끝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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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원스톱입니다.
어, 올인원, 올인원.
아, 난 너무 좋아. 올인원 원스톱 완전 좋아해.
어, 어.
근데 난 이 브랜드 이름이 되게 마음에 들어. 베이글.
베이글.
옛날에 왜 한참 유행했죠? 베이글요. 얼굴은 동안이고 몸매는 glamorous한 <laughs> 베이비 페이스에 glamorous한.
아, <laughs>
어, 이거 하면요, 베이비 페이스는 여러분 보장해드릴게요.
음.
아니, 속눈썹이 예쁘고 풍성해졌어요. 그러면 자, 삼십 대는 살짝 올라가서 이십 대로, 자, 사십 대도 삼십 대 중반으로, 여러분 오 년에서 육 년은 시계 주 뒤로 돌릴 수 있을 거예요.
아, 그쵸. 음, 음, 음,
정말 이 눈썹의 탄력성과 이 모근의 어떤 그 컬링은 정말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놓칠 수 없어.
인상이 확 바뀌죠. 인상이.
어, 놓칠 수 없어.
어, 인상이 확 바뀌죠.
맞아.
근데 이게 너무 과하게 해도 투머치고, 너무 안 하면 좀 휑하고.
어. 안 돼. 어. 횡하고.
어, 자연스러우면서도, 어, 자연스러우면서도 좀 귀여운 느낌?
흐려 보이죠? 음.
뭐 그것도 연출하기 나름이겠죠? 음.
왠지 또렷한데 과하지 않고 눈매는 그윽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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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마스카라 지금 왼쪽은 했는데 마스카라를 하고도 그냥 낮에 시간 날 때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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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죠? 건조해지면 그 위에 다시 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어, 발라주셔도 지금 마스카라를 제가 했는 상황인데 이걸 해도 번지거나 이렇지 않아요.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이게 막 그 상상으로는 막 이게 막 번질 것 같고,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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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이게 글리세린 정제수 뭐 이런 게 많이 들어있으면 미끄덩거리고 얘가 흡수가 되고 묻, 잘, 이 흡착이라고 해야 되나요?
막,
쫙 붙질 않지만 얘는 그냥 계속해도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마스카라 위에 다시 그 미용액을 지금 발랐는데,
어. 그러면 마스카라가 더 윤기 있고 탄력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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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 좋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막 뭐 마스카라가 번지거나 뭐 묻거나 그렇지 않고 보면, 음, 음, 음.
음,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여행 갈 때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하나 그냥 가져가시면 되니까, 그죠?
자, 집에서는 요 세트죠. 아까 저희가 해드렸던 요 세트.
음. 로 듬뿍, 음, 듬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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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로 집에서 케어하세요. 저녁에는. 네, 저녁에는 케어하시고, 자, 요 핑크는 사가지고 다니시면서 수시로, 어, 수시로, 자, 우리가 뭐 이렇게 화장실 갈 때나, 음, 그럴 때 있잖아요.
어, 가지고 다니시는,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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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 거울에 노출될 때, 그럴 때 엣지 있게 쓱쓱쓱 하고 나도요, 눈썹이 되게 탄력 있고 촉촉하고 윤기가 나요.
음, 음. 윤기가 나요.
어, 그래서 이뻐 보여요.
어, 음,
눈썹이 흐리고 힘이 없고 모근이 이상하면은 안 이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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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거를 얘가 커버를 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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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데일리, 그 다음에 여행 너무 좋아요.
저는 이걸 화장을 안 하는 날에 그냥 주말에 얘만 발라주는 때도 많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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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죠. 그거 되게 좋아요.
그래서 꼭 뭐 화장을 하기 전에, 아니면 화장을 안 하는 날에도 그냥 좀 윤기 주고 조금 이렇게 조금 업그레이드 해주고 싶은 날에도 잠깐!
음. 음. 잠깐! 자, 이 제품 저희 설명란에 구매 링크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발렌타인 특별 세일입니다.
네.
날에도 충분히 이거는 이게 쓰셔도 너무 좋고, 그냥 이건 수시로, 이거는 그냥 가방에 넣으셔서 그냥 수시로 쓰는 용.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자연스럽게. 어. 아, 그리고 이 직장에서 근무하시는 여자분들은 그냥 이거 하나 직장에 던져놔도 돼요.
응. 음. 아, 어, 어, 맞아요.
어, 사서 던져놓고 이거 집에 던져놓고. 딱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얘는 아무래도 이제 듬뿍 아무래도 스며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들어가니까 토닉 이런 거는 이제 눈썹이나 여기 모근 근처에 이제 듬뿍 발라주시고, 얘는 이제 조금 더 풍성해지도록 이게 좀 케어를 해주시고.
응, 응. 음. 그쵸, 그쵸. 여러분 눈썹도요.
이 속눈썹 말고 위에 눈썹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아, 그럼요.
흐려져서 그 이상하게 반영구 하셔갖고 나중에 색깔 안 지워져가지고 막, 그리고 반영구 잘못하시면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처지잖아요.
그럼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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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 위치가 또 바뀌어요, 우리가. 자, 그러면서 틀어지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장 좋은 건 뭐예요? 내 거!
내 거, 내 거로, 어, 자연스럽게, 어, 내 걸로, 어, 음, 음.
내 거! 내 걸로! 어, 내 걸로, 내 걸로 승부하자고, 우리 내 걸로. 아셨죠?
<laughs> 저희 머리도 케어하고 피부도 케어하는데 눈썹은 왜 안 하냐 이 말이죠.
<laughs>
속눈썹도 그렇고 할 게 많아요.
여자들이 참 할 게 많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할 게 많은데 이게 작은 디테일인데 관리를 하면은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진짜 힘들어. 어. 그 작은 디테일에서 빛나시는 거거든요.
차이가 확실히 나요. 음, 음, 음,
여러분 보세요. 작은 디테일에서 흐려진 사람은 이 눈 두 번 안 가.
음, 음,
근데 작은 디테일에 고개가 돌아가게 만든 사람은 정말 매력있어요.
음. 어, 어? 신기한 거죠. 음, 음.
불렀네요. <laughs> 어야? 얘 왜 이래?
어이어이야? 어.
도망가고 싶은가 봐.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또 눈에, 눈을 관리하는 거다 보니까 성분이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요.
사실 아무거나 쓰시면 안 돼요.
어, 그럼요.
음, 음, 음,
그 저도 눈이 엄청 예민해서 평일날 데일리 때는 진짜 뭐 방송 오고 이러면 저는 섀도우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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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로 눈이 예민한데 얘는 발라도 괜찮아요. 뭐 가끔 뭐 따갑다 뭐 이런 분 있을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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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건 개인차는 조금 있지만 저 정도의 제, 저같이 예민한데 통과가 됐으면 어지간한 분들은 괜찮으실 겁니다.
음, 음, 어.
이거 제가 보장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향도 괜찮고 이게 눈 주변이나 이런 데는 이제 아무래도 성분이 안 좋은 것들을 쓰면 이게 트러블도 많이 일어나고 피부도 여기는 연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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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트러블도 나고, 어, 이거 막 다 빨개져요, 주위 피부. 그런 거 없어요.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착한 성분이란 거.
어, 빨간 피부도 진정이 되실 겁니다.
음, 음, 음. 어성초 너무 유명하잖아요.
<laughs> 어, 그쵸.
근데 저희 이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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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미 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고, 발모 제품에서 어청초는 뭐 대단, 뭐 인지도가 대단하죠.
어성초죠. 음,
근데 냄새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저 처음에 어성초라는 글자 세 글자 보고, 와, 이거 냄새가 어떤, 향이 너무 이상하면 이거 끝장인데 하고 열었는데, 어머, 생각보다 없어.
음, 음. 어.
어.
냄새가 있으면 비마님 얄짤없이 얘기해요. 냄새 있다고.
아, 예, 저는 단점을 안 숨기는 사람이라 짤 없습니다, 그런 거.
<laughs> 어, 단점은 드러내자 이 주의이기 때문에 어, 어, 향이 이상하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향이 독하지 않다는 건 저희가 다 백 퍼센트 보장드립니다.
어, 어, 저는 단점을 드러내서 장점을 하자는 주의라서. 어, 진짜 뭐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쓰시는, 쓰셨을 때 자극은 거의 무자극이에요.
어, 어.
어.
그래서 눈에 이렇게 듬뿍 바르거나 약간 좀 눈이 촉촉하다 싶어서 눈을 감아도 눈이 따갑거나 이런 일은 없고, 응, 응, 응.
응, 응. 어, 그렇지 않아요. 저 진짜 처벌처벌 바르고 잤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안, 누워서 눈을 감았는데 눈썹에 하도 많이 묻어 있어갖고 밑에 이렇게 액이 묻는 게 느껴져.
어, 이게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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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묻어. 어, 어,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밑에 이 속눈썹이 거의 없어요, 지금.
어, 어.
그래서 얘를 이렇게, 왜 어떤 분들은 여기가 되게 풍성하셔가지고 밑에 마스카라까지 막 되게 예쁘게 어, 하시는데 저는 그게 안 돼서 요즘은 이제 이거를 바르면서 좀 밑에도 빨리 나라 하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마스카라 해놓으면 진짜 이쁘죠. 어. 어. 아, 제일 좋은 게 처벌처벌 발라 감아버리잖아요.
어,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돼요. 저 밑에 다 묻었다니까요.
어, 어.
어. 근데 여러분 이것도 붓펜 타입은 있잖아요.
음,
이게 저 올인원 타입은 스폰지로 동그랗게 돼 있어요.
음,
그치? 근데 요거는 이제 밑에 여기 바르기 조금 애매해요. 밑에 눈썹은.
음.
근데 붓펜 타입 여러분 주무시기 전에 바르시는 거는 추천드려요.
예. 음, 이렇게 pinpoint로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하기에는 이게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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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자극이 좀 덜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둥그렇지가 않으니까.
붓부분이, 음, 붓부분도 이렇게 되게 연한, 되게 이렇게 만져보시면, 음, 부드러운, 소프트하게, 어, 돼 있어서 눈을 찌르는 느낌이거나 이런 게 나지 않고 정말 솔솔솔솔솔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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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모근이 되게 부드러워요. 이 모, 어, 모가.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닿여도 그다지 자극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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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쩌다 보면 이렇게 눈에 뜨, 들어가는 경우 있잖아요. 우리 흰자 같은데.
No problem.
어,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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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저는 한번 그게 그냥 스며들어도 잤다니까요. 처벌처벌 해갖고 여기 다 묻어서.
어. 음. 근데 사실 저희가 뭐 예를 들어 머리가 손상을 입으면 뭐 미용실에 가서 뭐 손상 케어도 받고 영양 공급도 받는데 눈썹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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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썹은 뭐 그런 게 없어요.
어. 그죠? 어, 뭐 무슨 코팅도 하고, 뭐, 어, 어, 어.
그런 살롱도 없고 그런 걸 받을 수가 없으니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해야죠. 스스로 알아서 하셔야죠. <laughs>
그죠. 여러분, 알아서. 자, 나의, 나의 미는 내가 스스로 예쁘다, 예쁘다 하면서 가꿔줘야 돼요.
어. 음, 음, 음.
그냥 버려두시면 안 돼.
관리. 음, 관리.
남의 손에 맡기지 마세요.
꾸준한 관리.
그 지속성.
그거야, 그거밖에 없어. 어, 어, 어.
지속성만이 여러분의 미를 지키지, 그냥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걸 찾으세요. 뭐 대단한 샵에서 맨날 관리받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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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요. 근데 그거 지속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거를 몇십 년 지속하실 자신 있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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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없어요. 저 진짜 말씀드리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귀차니즘이에요.
음.
절대 못해요, 저.
간단하게 이뻐, 이뻐지시려고 언제나 그 방법을 찾으시죠.
어, 어. <laughs>
<laughs>
간단하게 이뻐지고 간단하게 젊어지고 간단하게 이너 케어하고 간단하게 몸매 관리도 되고 뭐 저 전부 이런 것만 찾아요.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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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얼마나 쉬워요, 사실. 이거는 집에 놔두시고, 이거는 그냥 가방에, 어, 어,
네, 던져놔도 돼요. 가방에 저는 이제 보면은 이제 한 두세 개 사서 하나는 저기 사무실 책상에, 하나는 핸드백에.
음,
이거 맨날 뭐 핸드백 들고 바꾸고 이러면 못 들고 나가는 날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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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그죠.
어, 잘 깜빡깜빡 하지 않으세요?
어,
저만 그런 거예요. 저 여러분들 그러시잖아요.
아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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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핸드폰도 놓고 나오시면서 이걸 안 놓고 나오시겠어?
음, 음,
그러니까 상, 내가 항상 가는 곳, 오피스 책상, 그냥 툭, 어, 어, 내가 가는 모든 손길이 닿는 곳에.
음. 다 놔두는 거지. 꽂아 놓는 거지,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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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풍성한 나의 속눈썹을 위해서, 나의 눈썹을 위해서. 여러분, 속눈썹과 눈썹 양쪽 케어 같이 하셔도 돼요.
음,
전혀 좋아요. 괜찮아요.
음,
데일리에서 내가 생각날 때마다 그냥 기분 꿀꿀하고 누구랑 얘기했는데 근무하다가 너무 짜증이 나, 에이씨 이럴 때 이럴 때 꺼내서 이 핑크색을 보면서 미화도 삼고 그리고 컬러 테라피도 하시고 이거 바르면서 아우 윤기 있어질 거야, 이뻐질 거야 라는 자기 세뇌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기분 전환 하시는 거야.
음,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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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게. 음, 음, 음.
그 일 초, 이 초, 삼 초 안에 행복해질 수 있어.
어, 그럼요. 어.
어, 그거면 돼요.
어, 근데 나는 눈썹이 안 빠질 거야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안 그렇습니다. 제가, 어, 제가 작년에 약간 그 속눈썹이랑 펌에 좀 맛이 들여가지고, 맛들여가지고, 좀, 좀 간격 없이 계속 좀 이렇게 눈썹을 좀 못 살게 굴었어요.
빠집니다. <laughs>
그랬더니 확실히, 확실히 내 눈썹이 적어지는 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제 눈으로 봐도 이게 확인, 그러니까 좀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안 돼. 어, 어, 그쵸, 그쵸.
느껴지고, 그 지금은 제가 펌도 안 하고 지금 좀 이렇게 놔뒀는데 그 이유가 마지막에 펌을 하러 갔는데 그분들 장사잖아요. 그분들도 저한테 하라고 이렇게 권해, 권해야 되는데 어, 그래야 돈을 버는데도 아, 자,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고객님.
그래야 돈을 벌지. 어, 어. <laughs> 어, 어, 어.
눈썹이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쉬어야 됩니다 하면서 이거를 권해주시더라고요. 이거 전 원래 사고 쓰, 쓰고 있었는데 이거를 그냥 끊임없이 그냥 듬뿍듬뿍 바르고 좀 휴식기간을 가지라고 해가지고 지금 휴식기간을 가지고 있는데 확실히 휴식기간을 가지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회복이 되는 게 이제 저도 느껴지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장기간 쓰셔야 된다는 거고, 저희도 이제 제 지인분들이나 제 친구들도 눈썹이 이게 다 빠진 거예요.
음, 음, 음. 아, 생각보다 많아요, 주변에.
원장수를 너무 해가지고. 어, 그래서 징징거리면서 전화가 왔어요.
저도 그랬고. 응, 응, 응.
이거 진짜 징징이야.
어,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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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화 와서 나 어떡하지? 눈썹 다 빠졌는데 도대체 다닐 수가 없어. 창피해. 그러니까 자기 눈에 이미 이 컬 이쁜 게 너무 이 시야에 인식이 되어 있잖아요.
너무 이게 사진처럼 박혀버렸어.
어, 박혀버려서 그, 그게, 어, 어, 그게 아닌 자기를 거울로 보기가 너무 싫은 거야.
어, 그게 진짜 있어. 중독처럼. 어, 중독에 중독, 진짜.
어, 미친 듯이 싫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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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거 바르라고. 그냥 이거, 이거 바르라고 그랬어요.
음,
이거 바르고 도저히 그래도 밖에 못 나가겠다.
음, 음,
그럴 땐 뭐 어떻게 해. 살짝 이 글루 해갖고 붙이고 나가고 가능하면 이거 발라서 너 자체가 좀 풍성해져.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요즘은 좀 풍성해졌어요.
음, 음,
그래서 요즘은 이거 붙이는 속눈썹도 안 하고 다녀요.
음. 이게 내 거를 키우는 게 제일 빠르고 제일 걱정이 없고 제일 쉬운 길이에요, 정말.
나, 나, 나의 것으로 아름다워져야 돼요.
<laughs> 내 거. 어, 결국 내 거를 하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그럼요. 우리가 내 체중으로 운동을 하면서 아무 공간이나 제약 없이 나의 몸으로 운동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분 많이 나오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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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고 헤어도 그렇고 좋은 제품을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그런 이유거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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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데일리로 꾸준히 간단하게, 이게 복잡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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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대 오래 못해요.
심플하게.
간단해야 끝까지 가요. 오랫동안 가요.
음,
이게 내 몸에 딱 체화가 되면서 얘, 얘가 그냥 뭐 어떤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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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되는 거야. 그냥. 그냥 습관 습관처럼, 음, 습관처럼 여러분이 미라는 테두리 안에 들어오시게 되는 거예요.
음.
건강과 미만 잡아도요, 여러분 살, 여러분 살이 핑크빛으로 채색이 되어진다는 거 아시죠?
끝이죠. <laughs> 어, 어. 기분이 너무 좋아지죠. 음, 최고죠.
어, 여자는 특히 어, 진짜
음, 음. 그래서 저는 막 그, 막 뭐, 속눈썹 하지 마세요. 뭐, 파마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하실 때는 하셔야죠. 하시면 되는데, 저도 이게 작년에 좀 심하게 해보니까, 이제, 이거를 할 때 뭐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테이프로도 여기를 또, 그죠?
어, 여기 붙이고 올리고
붙이고, 열고, 올리고 하니까 여기 피부도 너덜너덜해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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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주변, 눈 주변 피부 엄청 따가워요, 여러분.
그래서 뭐 어떤 분은 그렇게 생각하죠. 어, 내게 없어지면 계속 붙이면 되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 이게 계속 이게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천만에 내게 없으면 못 붙입니다.
그러니까 내게 없어지면 계속 붙여야 되고, 붙이다 보면 여기 피부도 이제 영향을 받고. 음, 음.
그러면 이제 피부 축축 처져요. 늘어나서.
하, 예. 그래서 그 저희가 정말, 어, 정말 간곡히 <laughs> 이 내 거를 키우고 내 거를 아름답게 가꾸는 게 정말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원래 가지고 태어나신 자원 그대로 회복하세요.
어, 음. 아, 어, 자연으로.
그 아름다움 회복하시면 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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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의 원래의 아름다움을 회복하는 거예요. 잃어버리셨잖아요. 자, 회복하시는 걸로 가자고요, 우리. 아시겠죠?
잠깐!
잠깐! 자, 이 제품 저희 설명란에 구매 링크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발렌타인 특별 세일입니다.
네. 아시겠죠? 자, 우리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이게 어떤 제품이라고 절대 세일이 안 되는 제품인데 저희가 어렵게 여러분하고 방송으로 만났다는 거, 이 점 굉장히 중요하세요.
아, 정말, 어, 정말, 어, 어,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거 눈썹 영양제 샤넬입니다.
네.
기억해주세요. 자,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바이!